자, 십오 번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롤의 정리를 만족시키는 c의 값이 삼분의 이일 때 a의 값을 구하시오. 자, 일단 우리 롤의 정리부터 먼저 봅시다. 롤의 정리라고 하는 친구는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에서는 연속이어야 되고 열린 구간 a부터 b까지에서는 미분이 가능해야 되고요. 그리고 에프에이랑 에프비를 만족 같을 때 A랑 B 사이에 어떤 C를 가지고 오면 F'C가 영인 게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게 롤의 정리였어요. 자, 그래, 음, 그래서 지금 다항함수니까 당연히 열린 구간에서 연속이고 미분도 가능할 거고요. 영 넣어주면 영이고 A 넣어줘도 영이고 롤의 정리 만족하는 거지. 그러면 F'C가 영이 되는 게 삼분의 이래요. 그러면 결국 f'x 먼저 구하면은 f'x는 삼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여기다가 삼분의 이를 집어넣으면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잖아. 그럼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 곱하기 삼 하면은 삼분의 사 그리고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이를 하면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거지. 그럼 a는 일이 되겠네요.